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KERIS 현장지원단 교사 이수중학교 이경민입니다. 저는 오늘 한 학기 동안 진행한 수업을 소개하며 수업 때 사용된 세 가지 에듀테크 도구들을 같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수업명은 하이테크 영어 그림책 여행반이고 사용한 도구는 아래 제시해 두었습니다. 본 영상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수업을 개설한 목적, 그 다음에 수업의 흐름, 그리고 수업 속 에듀테크 도구들을 순차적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미리 양해를 구하는 점은 이제 본 영상은 각 도구에 대한 가입 절차 매뉴얼이 아니기에 어떻게 이 도구들을 수업에 활용했는지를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하이테크 영어 그림책 영어 여행반 수업을 개설한 목적입니다. 어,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이제 디지털 기반으로 넘어가며 새로운 방식으로 영어 읽기를 접근하고 싶었고, gamification 기반 어휘 학습을 진행하며 어휘 학습에 대한 흥미를 높이고 새로운 어휘에 대한 거부감을 완화하고자 했습니다. 어, 책 읽기를 질문과 함께 제시하고 열린 질문에 대한 답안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며 에듀테크는 학습을 지원하는 도구임을 인식하게 하고 싶었고, 학습 과정에서 데이터가 축적되며 개인별 디지털 포트폴리오가 자동적으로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도록 하고, 결과적으로 온라인 속에 공유의 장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네, 수업은 다음과 같은 흐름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어, 먼저 워드월로 영어 그림책에 제시되는 어휘를 매칭 활동으로 학습하고 미로 찾기, 비행기 조종하기, 철자 순서 맞추기 등 다양한 gamification 활동으로 어휘에 대한 흥미를 높였습니다. 이어서 니어팟으로 영어 그림책 영상을 감상하며 사전에 넣은 빌트인 질문에 답하도록 했습니다. 이때 질문은 책의 내용을 요약하거나 예측하거나 혹은 개인의 실생활과 연관된 다양한 열린 질문을 포함하여 읽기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사고할 수 있는 경험을 키우고자 했습니다. 책을 읽고 주제를 가볍게 공유한 후 학생들은 피그잼이라고 하는 interactive board에 들어와 주제와 연계된 읽기 후 활동에 참여합니다. 개별 활동이 실시간으로 동료에게 보이며 서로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공유의 장이 펼쳐지고 학생들에게는 의사소통 기회가 확장되게 됩니다. 이때 교사의 적절한 구두 피드백은 학생들이 더 안전하게 수업 환경에 몰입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네, 첫 번째 에듀테크 도구는 워드월입니다. 어, 가볍게 어휘나 단편적인 지식 혹은 문장을 확인하기에 좋은 퀴즈 도구입니다. 선생님들 구글 아이디로 간편하게 가입, 로그인 하시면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위에 Create Activity를 누르면 선생님만의 자료를 맞춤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어, 아래 내용은 제가 수업 때 활용한 자료들입니다. 네, 이렇게 각 자료별로 점 세 개의 더보기 버튼이 나오는데 선생님들 이걸 누르시고 이제 오른쪽에 나와 있는 요 쉐어 버튼을 클릭하면 네, 오른쪽과 같이 파란색 창이 나오고 여기 Set Assignment를 눌러서 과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과제는 여러 가지 형태로 배포가 가능합니다. 링크도 가능하고 큐알코드도 가능하고 아니면 구글 클래스룸에 직접적으로 공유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구글 클래스룸에 연계해서 학생들에게 과제 형태로 부여했습니다. 네, 다음 화면은 학습 자료의 일부입니다. 먼저 저는 매칭의 형태로 학생들의 학습을 유도하고 그 후 지금 보이는 화면과 같이 게임 활동을 통해 이제 어휘와, 어휘와 친근해지고 좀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끔 했습니다. 네, 두 번째 도구는 니어팟입니다. 니어팟은 탑재할 수 있는 자료의 형태가 다양하기 때문에 한 차시 수업 설계도 가능합니다. 다만 프로그램이 다소 무거워 렉 현상이 자주 일어난다는 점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니어팟과 마찬가지로 구글 아이디로, 어, 니어팟도 마찬가지로 구글 아이디로 간편하게 가입 그리고 로그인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 선생님들과 학교 계정으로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My Lessons에서 제 이름의 파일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Create 탭에서 네, 비디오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다양한 영상 링크를 탑재할 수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링크를 가져와 중간에 질문을 넣어 편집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러한 화면이 나타나게 되고 여기 지금 파란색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것들이 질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질문이 너무 많아도 영상에 대한 흥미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지 않도록 조정이 필요합니다. 네, 추후 이제 Reports 탭에 들어가 학생들의 답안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개인별 확인도 가능한데 이를 바탕으로 학생들의 참여도 그리고 생각의 깊이 이런 것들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 도구는 피그잼입니다. 네, 피그잼은 여러 명이 함께 들어와 결과물을 만들어가는 interactive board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그잼은 교사 인증을 거치면 유료에 준하는 모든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교사 인증을 해주세요. 네, 피그잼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들어가면은 다소 당황하실 수도 있어서 어, 기존에 알고 있는 표현과 다른 부분을 제가 가볍게 정리를 드리자면, 이제 프로젝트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파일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파일명으로서 주제 선택 전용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해당 프로젝트에서 이제 피그잼을 추가를 하게 되면은 하나의 interactive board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네, 두 개의 피그잼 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기 다른 책에 대한 활동 보드입니다. 피그잼 같은 경우에는 기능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사전에 학생들에게 미리 교육을 하고 사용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왼쪽에 지금 보이시는 네, 카메라의 경우는 이제 위젯이고 이거를 통해서 사진 찍기가 가능합니다. 단, 어, 사진의 이미지가 스냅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학생들의 흥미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아래는 제일 중요한 툴, 바로 텍스트 입력, 펜 입력, 스티커 추가, 섹션 추가 등 다양한 생산성 활동이 가능합니다. 네, 아이들한테 개별적으로 책을 읽은 후에 이렇게 활동을 마무리하게끔 하면은 하나의 공유의 장이 마련되고 또 서로의 생각을 읽으면서 또래 배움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본 영상은 에듀테크 소개라기보다 이제 이것들을 수업에 어떻게 활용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함이라 그 사이트의 큐알코드를 제가 직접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직접 사이트를 방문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체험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하이테크 영어 그림책 여행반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